여기는 대구광역시 북구 산격동입니다. 배관이 막힌 건 아니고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배관 속에 뭐가 들어가 있다는데 왠지 못, 못 빼낼 것 같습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상황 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바로 철수하려고 잠깐 들러보는 중입니다. 하수구 뚫으시는 분 같은데 리지드라고 써있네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잘 안 돼요.
아, 제 선에서는 안 돼요. <laughs>
제 손에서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변기 뜯겨 있어요.
예, 뜯겨 있어요. 아, 제가 대충
아, 예. 피브이씨 동가리예요.
피부씨 그런 것 같아요.
예, 뭐, 뭐, 그런 것 같다.
제가 대충 설명만 해드리고 갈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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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예. 아, 참네.
제가 안 그래도 유튜브를 제가 지금
참. 아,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한 대충 요 정도 돼요.
아,
그래서 처음에는 들어갔는데 뭔가 저기 여기가 원관이 내려가더라고요.
네. 예, 예, 예,
근데 안, 안 들어가더라고요. 내시경도 그렇고 스프링도 그렇고.
예. 네. 네.
그래갖고 물이 꽉 차가 석션 해갖고 다 빼냈어요.
지금 소통은 됐는 상태고요.
물은 하나도 없어요.
네.
근데 물은 없는데 요, 요 쪽에는 몰라요.
예.
근데 여기가 이물질이 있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피부씨 그 뽀사지는 조각 같고 아무튼 휴지하고 같이 있어요.
예. 예.
근데 너무 크, 커가지고 제가 아무튼 제가 끄잡아내는 작업은 제가 안 해요.
예. 아, 저도 못해요.
못해요. 네.
<laughs> 한번 봐야지 뭐.
아니, 일단 일단 보시고 뭐 저, 제가 저는 또 예, 또 다른 유튜브 있어요.
네, 예. 음.
또 예, 그, 그 정도까지.
예, 예, 빨리 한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참. 골 때리네. 일단 카메라부터 한번 보고요. 안 되면 빨리 철수, 철수하고 도망가야죠. 오르막을 올라가네. 아주 오르막을 올라가. 구배가 안 좋은가 본데요. 비닐도 있고. 아, 참, 머리 아파.
물티슈 같기도 하고요. 물티슈 같은데요. 피부씨 똥가리인가? 앞에 뭔가 막고 있고 생리대 같아 보이기도 하고 물티슈 같기도 하고. 피부씨 똥가리가 아니고 배관 표면에 붙어있던 요석 덩어리 같은데 뭔지 잘 구분이 안 됩니다. 일단은 왔으니까 어떻게 시도는 한번 해보고 가야 되겠죠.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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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일단 지금 물 틀어놓고 카메라 넣어놓긴 넣어놨는데 피부씨 동가리인지 어쩐지 피부씨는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 물티슈하고 뭐 이런 게 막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닌 것 같아요. 예. 물티슈는 어, 봤어요. 봤는데 저 우리가 봤을 때는 그 플라스틱 조각, 플라스틱 이었었는데 이게 사람
네. 지금, 지금 일단 제가 자세하게는 못 봤어요. 지금 똥물 지금 안에 가득해가지고.
안 그래도 이거 얘기 들었습니다. 장비 좋은 거 쓰신, 쓰신다고.
아니, 장비가 좋다고 되는 게 아니고 실력이 좋아야 되는데 저는 실력이,
그렇죠. 장비도 좋고 실력도 좋고.
실력이 저는 안 돼가지고.
<laughs> 너무 또 겸손하시네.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잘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일단 좀 맑아지는 거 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급하게 막고.
예. 아, 피부씨 맞네. 저는 아까, 아까 요 면을 봤는데 이거는 이제 붙어 있던 거 떨어진 거거든요. 아씨. 지금 아예 그냥 깍 막혀 있어요. 구멍 자체가 지금 물티슈가 다 막고 있어요. 밑으로 지금 빨려가지고 막 내려가고 있는, 지금 거의 다 막혀 있는 상태인데. 아, 참, 머리 아프네. 여기 무슨 공사 하신 거 아니죠?
공사했습니다.
공사했어요.
예, 예.
뭐, 무슨 공사 하셨는데요? 이, 이 자체를 지금 다 공사하신 거예요?
일 층 전체를 다 공사를 다 해요.
아, 이거 지금 공사하면서 하자 생겼겠네, 보니까.
예, 맞습니다. 기존 화장실은 여기였었는데, 건너편에 여기였었는데, 이거 다 철거하고, 전체 다 철거하고, 여기서 이제 화장실을 새로 만들어서 조인해 놓은 거예요.
네. 네.
기존, 기존 배관하고.
여기도 지금 가는 라인에 여기 중간쯤에서 이 양변기 두 개하고 합쳐지는데, 아니, 사진이 아니고 저 카메라로 다 봤으니까 여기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가요.
요 사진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경사가 안 맞아요. 소변이 내려가는 것도 완전 역구배예요. 완전 역구배. 이렇게 올라가고 오르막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T자로 묶여요. 여기가.
어? 선생님 이거 흘리고 왔네. 하나 득템했습니다. 뚫려가지고 물은 내려가는 상황 말씀하셨는데 아까 물이 안 내려가잖아요. 차오르잖아요 지금.
요즘 어디든지 물티슈 저게 문제죠.
맞아.
저거는 제발 좀 정부에서 그냥 사용 못 하도록 규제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예 제품 자체를 못 만들어 없애야 돼 저거는.
그렇죠. 그럼 제일 좋죠.
예. 아예 제조, 제조, 제조 판매 자체를 못 하도록 만들어야 돼. 특수한 목적 외에는. 안 그러면 뭐 화장실 안에서 저거 뭐 있는 거 이거 어떻게
아, 참 보통 일 아니네. 고압 세척해가지고 일단 크기가 크면 뭐 똥가리 자체가 그냥 안으로 말려 들어가면 빨려 들어가면 그냥 그렇게 뚫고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고, 일단 일단 지금 물티슈가 안에서 압축이 되게 심하게 됐나 봐요.
예, 예. 음, 안 돼가요?
장비 자체가 지금 진행을 못하네. 배관이 아니고 피부씻고 부속 같은 것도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아휴, 속 시끄럽습니다. 이런 현장. 아,
제가 진짜 고무장갑이라도 좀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제발.
아니, 뚫, 뚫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뚫는 거는 압을 좀 더 세게 해가지고 뚫으면 되긴 하는데, 지금 안에 그 내용물이 뭐 어떻게 지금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빠져, 그냥, 그냥 아예 그냥 저, 이제 빠져나가는 게 제일 좋죠, 그죠? 정화조 안으로 그냥 빠져나가면 최고 좋.
정화조가 있어요.
정화조 있죠?
저 이쪽 옆에 있어요.
예, 예. 피브이씨 색깔 봐서는 어째?
헐, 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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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 반대로 왔, <laughs> 저로 왔잖아 지금 카메라가.
아, 아, 깜짝이야. 아이고, 놀라.
물티슈.
이야, 어디 가나 저게 참 요즘 문제구나.
물티슈 맞겠죠?
생리대 같기도 합니다.
생리대 아니면 물티슈인데.
생리대입니다, 지금. 그 구멍, 구멍 뽕뽕 뚫린 거 봐서는.
참.
그치만 해도 꼭 넣는, 꼭 넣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티슈가 뭐 어떻게 뭉쳤길래 저렇게 안 빠지나요? 아, 조졌습니다. 호스 걸린 것 같습니다.
시원한 음료수 하나 갖다 드릴까요?
안 넘어갈 것 같은데요.
네?
안 넘어갈 것 같은데요, 음료수가. 변기 물 한번 내려보세요.
변기 물이요?
보이죠? 여기 이제 부속품인데 배관이 지금 구조적으로 문제가 좀 있네요.
예, 예. 구속. 예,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엘보, 엘보 같은데 여기 보이죠?
예, 예.
물이 지금 흘러가잖아요.
예, 예.
흘러가는 상황인데 건물 내부로 카메라를 조금만 당기면 찌꺼기가 이만큼 있고 지금 잠겨, 잠겨 있잖아요.
음. 예, 예.
아까 팔 미터 지점에서 지금 문제가 있던 구간이거든요.
예, 맞아요.
그 지금 십육 미터가 지금 들어갔다고요, 카메라가.
음.
근데 십육 미터 들어가면 여기 지금 얄팍하게 지금 깔려가지고 물이 싹 내려가잖아요.
예. 예, 예.
여기서 절로 나가는 데는 크게 지금 문제가 없는데 밑에 배관이 이렇게 지금 많이 쳐져 있다고요.
네. 음.
슬러지도 많이 쌓여 있고 물이 고여 있잖아요.
음. 예, 예.
그러면서 지금 건물 안쪽으로 카메라를 이렇게 쭉 당기면
네.
보이죠? 보세요. 나가는데 지금 뚫려 있고 물이 지금 이만큼 이렇게 가득 차 있잖아요.
네.
구배가 많이 안 좋은 거예요. 이게 옛날 배관이거든 지금 이거.
예, 예.
여기 지금 멀쩡하잖아요.
예, 예.
배관이 지금 이렇게 지금 꺼져 있다는 거예요.
찾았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리고 아까 여기 여기 지금 이렇게 달려 있는데 여기거든요.
음. 예, 예.
아까 아까 못 뚫은 데가 여기란 말이에요.
아, 그 전에. 음.
팔 미터 지점.
예, 예.
이게 지금 왜 이렇게 엉켜 있는지 그걸 지금 이유를 잘 모르겠고요.
예.
물은 지금 내리면 내려, 내려는 갈 거예요. 여기 지금 거의 다 왔는데 이 부분도 아까 제가 많이 심하다고 말씀드린 게 요 부분, 여기 지금 여기서 당장 들어가면서도 여기 지금 오르막이에요.
예. 예, 예.
경사가 지금 플러스 삼, 사 눈으로 봐도 지금 경사가 심하게 져, 졌다는 게 보이죠. 오르막 올라가가지고 내리막, 내리막을 내려가면서 T하고 만난다고요.
음. 흔히 말하는 이게 각도, 각도가 이제 안 맞다.
여기요, 여기 바로 여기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오르막 올라가서 내리막 내려가면서 T하고 만나게 돼 있어요 지금.
음.
근데 요, 여기는 이제 물이 안 찼으니까 이게 육안으로 잘 보이잖아요.
네.
지금 뚫려가지고 물이 안 찼는데 저기 나가는데도 다 비슷비슷해요, 구조가.
일단 물 좀 채워가지고 한번 저기 한번 일단 좀 어떻게 조져보고요.
네. 예.
뚫는 거는 지금 다 뚫린 것 같아요. 저것만 어떻게 잘 제거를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아까 문제 됐던 구간이 여기니까, 아까 요 앞에 피브이씨 똥, 똥가리하고 이런 거 있던 거는 지금 일단은 나가는 대로 지금 흘러갔어요.
이 부분, 이 부분, 그렇죠. 내려가. 예.
신이시여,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 일단 지금 물이 지금 차 있으니까 최대한 좀 밀어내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물티슈 이게 제거가 안 돼가지고 골치 아프네.
예.
아, 이게 씨, 대한민국에서 제일 센 노즐인데 이게 씨, 안 되네. 오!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어, 떨어졌다. <laughs>
야, 세대.
세죠? 물 한번 내려보실까요?
물, 물 한번 내볼까요?
네.
자, 밉니다.
예.
아, 맞다, 맞다. 그럴 가능성이 있네. 이제 안 그래도 작년에 보니까 이제 밑에 그 시, 시, 시멘트 밑에 다 비었더라고요, 보니까.
예. 예.
어째도 작업 뭐, 뭐, 라인 낸다, 라인 딴다고 시멘트 커팅 하다 보니까 어, 밑에 텅 비은 거예요.
예. 예.
일정 부분이. 아, 그런 부분일 수가 있겠네.
거리가 멀어가지고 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 나오자.
네.
여기 이런 데서 이제 머무르는 거예요, 찌꺼기가.
예. 이야, 그래도 저걸 여지껏 잘 썼다.
그러게. 지금 십육 미터 지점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위치가 여기 지금 벽 뒤에요. 바깥에. 바깥에까지 나갔어요, 지금. 오른쪽에 좀 고압 호스 보이죠? 아, 정화조까지 갔어요. 고압 호스가 찢어졌네요, 아주. 음. 떨어졌네요.
저기 보이죠? 아, 지금 물티슈가 계속 줄줄줄 떨어지네. 제거해 놓으면 좀 떨어지고, 제거해 놓으면 또 밑으로 또 떨어지고.
예. 아, 위에, 위에 게.
이거 아까 또 딱 잘려가 나갔는데 여기 지금 이거 봐요.
음.
이거 이거 이게 지금 티슈가 아니고 부직포 같아요.
음. 음. 구십 퍼센트.
옥수 질겨요. 기저귀 종류인가? 이게 지금 노, 노즐에 말려 나온 거예요. 그게 이게 이거예요.
오. 이게 물티슈, 물티슈는 아닙니다, 이거, 그죠?
지금 물티슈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예. 이거 뭐지?
오케이, 위로 탔고. 아, 떨어진다. 떨어졌나?
떨어졌어요.
떨어졌나? 떨어졌다.
아이고야.
환장하겠다 진짜.
아이고, 개운해라.
여기거든. 여기 여기 팔 미터 오십구.
예. 아, 위에 있네, 위에 있네. 위에서 연결됐다, 그죠?
아, T자. 아, 징글징글하네. 어느덧 깜깜해졌습니다. 어쨌든 해결은 됐습니다. 아우, 허리 아파라. 씨. 죽겠네요.
사장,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잘 먹을게요.
요 집에 가시, 갖고 가시거든.
예.
팔, 팔, 팔 끓여야 돼요.
예.
우르르 끓는다고 바로 이제 드시면 안 됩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국물하고 너무 들어놨으니까.
예. 어, 일단은 여기는 좀 제가 봤을 때 오래 못 갈 것 같아요. 오래 못 갈 것 같다고요. 물티슈 이런 거 절대로 넣으시면 안 돼요.
우리가 안 넣죠, 당연히. 문제는 손님들이 넣는다는 게 문제라.
손님이 넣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위에서도 지금 쓰잖아요. 그 이제 물티슈도 아니고 아까 뭐 희한한 거 나오던데.
아까 전에 그 내가 봤을 땐 청소.
와, 근데 그게 왜 그래 안 떨어졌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그게 내 생각에 보니까 이게 좀, 좀 길거든요. 한 이 정도 돼요.
예, 예,
이제 이렇게 바닥 미는 내 생각에 그건 것 같아요.
예.
지금.
하...
질기고 두껍고.
사실 아까 제가 물 잘 흘러가는데, 아, 이거는 지금 제거가 안 된다 하고 제가 사실 마무리해도 되는데, 저도 일하면서 욕심이 생겨가지고 저거 어떻게든 좀 떨어뜨려 내고 싶은 그런 마음에 제가 계속 작업한 거예요. 뚫리기는 진작 뚫렸어요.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죽겠습니다. 아우, 허리야. 아우.